안녕하세요. 스마트 모니터 받침대 너크너크베이스 모스터일렉 대표 김보민입니다. 컴퓨터를 하시다가 많이 앞으로 구부정한 자세가 되는데 그 구부정한 자세를 감지를 하고 LED로 시각적으로 알려줌으로 해서 사용자가 조금 더 바른 자세로 계속해서 컴퓨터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그런 모니터링 시스템 기능이 저희들의 메인 기능입니다. 그 외에는 고속 무선 충전 기능, 그리고 USB 3.0 포트가 4개나 달려 있고요. 스테레오 스피커로 하단에 스피커 기능까지 있어서 컴퓨터 주변 기기 기능을 올인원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스마트한 디바이스입니다.
듀얼 같은 경우는 이제 사용하실 때 제품 하나가 비싸다 보니까 원목만 해가지고 받침대 기능 역할을 해서 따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듀얼 같은 경우는 같은 모양의 기능만 빠진 이렇게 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제 향후에는 이제 너크너크 프로에서 개발될 예정인데 알루미늄으로 좀 더 세련되고 고급스럽게 나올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요번에 KITAS 2019에 top 10으로 선정됐는데요. 너무 의외였어요. 되게 기분도 좋고, 그리고 저희 제품이 어떤 저희들이 원하는 기능을 구현을 하고자 한 1년 반이라는 시간이 걸렸었는데 인정받은 것 같아서 저희 직원들하고 저희 개발자들에게 너무나 감사한 마음도 들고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조금 더 새로운 기능, 그리고 사용자들에게 좋은 기능을 할 수 있는 제품을 지속적으로 기획을 하고 개발을 할 예정입니다.